아이고 참.
없는 동안 또 서러움도 많이 당하고 예, 좀 금방 치료해가지고 몸 이거 해서.
아까도 내가 저 재판장에 들어갔었어.
그랬었어요.
그 뒷모습하고 옆모습만 내가 봤거든요.
이제 다 잘 될 겁니다. 예, 걱정하지 마시고. 야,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진짜 먹고 싶더라고.
진짜요?
예. 그러니까
바닐라 시럽 넣었어요.
바닐라 시럽 또 좋아하시는구나.
뜨거운 거 못 먹고 차가운 거 못 먹어. 그러니까 한 입 할게요.
아유, 이거 뭐, 열립 숨이 마셔야지.
나 안 그래도 편지 쓰려고 딱 폼 잡고 있었어. 오늘 좀 일찍 빼자고.
아유, 눈물 바다가 돼버렸네 그냥.
다 공부 많이 하고 왔습니다. 예, 부족했던 거 내가 꼭 여기 들어간 거를 누구를 원망을 하고 미워할 만한 문제만은 또 아니더라고. 또 저 안에도 억울한 사람들 많이 있고, 어?
아, 도인이다.
저기도 다 사람 사는 데고, 내가 철없이 질주하던 거 내 모자란 것들 다 들여다보고 또 부족했던 것들, 그리고 무엇보다도 182일 동안 CCTV 802동 11번 독거방에서 24시간 관찰당하면서 하나님한테 예, 독, 이 뭐라 그래, 이거 과외라 그러냐? 과외 잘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 밖이 이렇게 돼 있었구나. 저기 희석이 위에다 발을 걸치고 올리면 이 밖이 보여.
저쪽에.
참 눈이 많이 왔던데. <laughs> 자, 여러분 추스리고 예, 안정권답게 정리해서 이따 저녁에 방송해도 되잖아.
방송하려면 해도 돼.
예, 인사하고 뭐 일단 추스리고 나서 여러분들 한번 뭐 하겠습니다.
저녁에 또 오늘 벨라도 방송하신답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자, 여러분 끝까지 지켜주셔서
아, 나는 만날 수 있어서 천만다행이다 진짜.
오늘 방송을
아, 오늘 진짜 못 만날 뻔했어요.
스튜디오로 갈 거예요?
아니,
콩 한번.
가야지.
일단 집에 가서 애들부터 봐야지.
예.
집에 들렸다가.
여러분 감사합니다. 9시 정시
이제 시간 많으니까 맨날 보면 돼.
예!
아, 진짜 오늘 만날 수 있어가지고 천만다행이다 진짜. 아, 다리가 불편해 지금.
어머. 추린 입어, 추린이.
네, 껐습니다. 껐습니다.
자기도 꺼야 돼. 안 그러면 좀 멀리 있든가.
아, 나는 멀리 있을게.
어쩔 수 없어.
멀리 멀리 두고 저 앞에 가서 인사하면 되지 뭐.
예, 예. 거기 세워놓고 와.
요 세워놓고 가서 인사하면 되지.
하여튼 병원에 잘 가, 치료 잘 받아요.
이따 봐요. 이따 파이팅! 잘하다! 잘한다, 안정권.
고생했습니다, 전부 다.
휴대폰, 휴대폰. 아이고, 여기 시청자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복 받으세요.
아, 예, 울고 고생했습니다. 예, 예. 아이고, 고생 많이 했어, 진짜. 아, 예.
고마워요.
예, 잘 가요. 아, 예, 예, 잘 가. 예, 또 안 대표 또 고맙다고 여러분들한테, 아, 또 가시면서 인사 또 해주시네요. 아, <laughs> 참, 어쨌든 만났다, 만났어.